네, 안녕하세요. 부산 신세계 백화점 센텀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아디다스 오리지널. 지금 구정이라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한번 제가 관심 있는 이 제가 좋아하는 아디다스 오리지널 보겠습니다. 십만 구천 원 우분 소재 세트도 있네요. 트레이닝 세트, 스니커즈. 네, 이번 시즌에 당연히 겨울 시즌이니까 약간 스웨터, 스웨터 재질과 두꺼운, 두꺼운, 두꺼운 색깔과 좀 따뜻한 느낌의 색, 색 위주로 이렇게 좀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뭐 영원한 뭐 클래식인 black and white, black and white 모델도 있고요. Black and white도 네, 두꺼운 스웨터, 스웨터 재질, 조거 팬츠. 여전히 와이케이케이 지퍼, 네, 와이케이케이 지퍼 여전히 사용하고 있네요. 이게 구만 구천 원인가? 네, 칠만 구천 원, 구만 구천 원. 쓱 한번 보면 가방도 싹 있고요. 아, 보면 올드스쿨한, 네, 그 디자인도 이번에 출시됐네요. 좀 두꺼운, 두껍네요, 좀. 예, 늦가을 겨울에 입기 좋은 좀 두꺼운 소재고요. 가격은 지금 네, 구만 구천 원. 네, 이쁘네요, 이거. 그 다음에 캠프캡, 캠프캡도 있고, 가방도 네, 정글에 온 듯한 그런 컨셉의 black and white 그대로 유지를 하고, 이번에도 네, 여성들이 입기에도 올드스쿨한, 네, black and white 좀 클래식한 게 많네요, 이번 시즌. 신발은 네, 요즘에 한 일, 이, 몇 년 됐죠. 이게 유행한 지. 굉장히 또 스타일리시한, 또 운동도 할 수 있고 패션용으로도 좋은 그런 스니커즈도 있습니다. 네, 아디다스 오리지널. 네, 부산 신세계백화점 센텀점. 네, 마치겠습니다.